노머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 노머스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은데요. 오늘 신고가를 달성을 했죠. 그래서 향후 주가 추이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노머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노머스는 신규 상장주이죠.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맨 처음에 올라왔을 때는 이전 고점을 돌파를 잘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빠졌는데, 근데 이제 이때 당시 올랐던 이유가 실적이 굉장히 좋고 엔터주들이 강했기 때문에 이제 올라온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제 계엄 관련된 얘기들이 나오면서 어때요? 나라가 지금 어렵고 혼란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은 엔터 관련된 종목인데 직격적인 타격을 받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빠졌는데 또 이제 어느 정도의 해소가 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니까 오늘 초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이전 고점도 이제 돌파를 해놓은 상황인데, 우리나라 지금 시장이 좀만 안정적이더라면은 여기서 추가 급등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런데 시장이 워낙 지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게 이제 빠졌다가 다시 갈 수도 있고 그럴 가능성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시장이 안정만 된다라면은 충분히 더 상승이 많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왜 더 올라갈 수가 있는가? 일단 노머스가 올라간 이유가 실적이거든요. 지금 실적이 2분기까지밖에 지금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이 종목이 얼마 전에 실적 발표를 했을 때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해 영업이익이 지금 여기 3분기 나왔죠. 지금 3분기 내용을 이제 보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37억이에요. 영업이익이 3분기 37억인데, 그러면 올해 영업이익이 100억 원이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런데 가이던스상 내년도 영업이익은 300억 이상 나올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엔터주 중에서 영업이익이 300억이 넘는다. 그런 종목 중에 시가총액이 2천억대다. 그런 종목 없습니다. 예, YG 엔터 이런 종목도 지금 적자지만은 거의 시가총액이 1조 원에 가까워요. 예, 그래서 가장 비슷한 사업을 하고 있는 디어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봐서는 뭐 디어유가 실적이 훨씬 좋긴 하지만 그 종목도 시총이 1조가 됩니다.
지금은 거의 4분의 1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저평가 이슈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엔터주들이 최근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실적도 좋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세는 가능하다. 다만 지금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자꾸 이렇게 흔들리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요거는 잘 감안을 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라면은 노머스에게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